안녕하세요, 불량티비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유이십 월드컵 역대 최고의 선수 탑 텐을 선정하였습니다. 이니에스타입니다. 이천삼 년 무적함대 스페인팀 선수 중 가장 돋보인 것은 아무래도 열아홉 살의 이니에스타였습니다. 그 외엔 아틀레티코의 후안 프란 정도였죠. 조별 예선부터 스페인은 썩 좋지 못했습니다. 조별 마지막 경기 우즈벡전 가까스로 이겨서 십육 강에 진출한 것이었습니다. 조별 탈락의 위기에서 건진 것은 이니에스타였습니다. 그리고 이니에스타는 팔 강과 준결승까지 골을 터뜨리면서 조국 스페인의 결승행을 이끕니다. 결승에서 아쉽게 브라질에 패해 준우승에 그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사비 에르난데스가 스페인을 우승시킨 후 이니에스타가 두 번째 우승에 도전했지만 실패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분명 이니에스타는 발군의 활약이었습니다. 바르셀로나 유스 출신 선수 이니에스타는 유이십 대회가 끝난 후 바르셀로나 당시 감독 레이카르트의 선택을 받아 주전으로 발탁되기 시작을 했고 이천사 년부터 바르사와 스페인의 붙박이의 주전이 되었습니다. 구 위는 밀린코비치 사비치입니다. 브라질이 유이십 월드컵에서 축구팬이라면 우승 후보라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축구계엔 이변도 존재하는 법. 그 주인공은 세르비아였고 세르비아는 결승에서 브라질을 격파하며 두 번째 우승을 차지합니다. 이미 이천십삼 년 십구 세 이하 유럽대회 우승팀이었던 터라 강력했지만 우승까지 하리라곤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매 경기 극장골을 터뜨리면서 힘겹게 올라왔고 득점도 한 선수에게 집중되지 않은 팀다운 팀이었습니다. 네 경기나 연장을 가는 혈전을 펼쳤던 세르비아, 그 중에 밀린코비치 사비치는 중원의 중심이자 엔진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생으로 당시 벨기에 겐크 소속으로 차세대 유망주였고 십구 세 이하 유럽대회에선 이천십사 년 돋보이는 활약을 선보이면서 세르비아를 다시 준우승에 올려놓았습니다. 유이십 월드컵 대회 개인상 삼 위에 해당하는 브론즈볼과 대회 베스트 십일에 선정된 그는 그해 여름 라치오로 이적을 하면서 라치오 중원의 핵심으로 거듭납니다. 세리에 A에서 가장 효율적이며 중원 어디에 놔둬도 좋은 축구 지능까지 겸비했다는 평입니다. 팔 위는 다보르 슈케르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칠레에서 개최가 되었던 이 대회는 서독과 동독이 서로 우승을 노리고 있었고 실제로 동독의 에이스는 천구백구십육 년 발롱도르 수상자 마티아스 잠머였습니다. 유로 구십육의 화려함 때문에 어린 시절 대회가 다소 가려져 있지만 분명 이 당시 최고의 유망주였고 잠머는 콜롬비아와 조별 예선에서 해트트릭을 작렬시켜 이를 증명합니다. 모두가 잠머에게 시선이 쏠린 사이 유고슬라비아는 개최국 칠레를 대파하며 토너먼트에 오릅니다. 재미있는 것은 당시 유고 공격의 주포가 바로 보반과 슈케르였습니다. 이 둘은 크로아티아의 독립전 유고 선수였습니다. 특히 슈케르는 조별 예선 세 경기에서 모두 골을 집어넣었고 앞서 이야기한 동독을 무너뜨립니다. 잠머가 동점골을 넣기는 했지만 슈케르가 다시 결승골을 기록해 유고는 결승에 오릅니다.
승부차기에서도 슈케르는 침착하게 골을 성공시켜 첫 유고의 유이십 월드컵 우승을 완성시켰죠. 대회 후 슈케르는 크로아티아 최고 명문 디나모 자그레브로 이적 후 천구백구십일 년 라리가로 건너가 화려한 커리어를 쌓기 시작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라리가 득점 이 위, 천구백구십칠 년 득점 삼 위, 천구백구십팔 년 프랑스 월드컵 득점왕과 사 강, 유이십 월드컵 우승 후 십 년 뒤 슈케르는 세계 축구의 정점에 섭니다. 칠 위는 오스카입니다. 현재 상하이 상강 중국 슈퍼리그에서 뛰고 있는 오스카는 브라질의 다섯 번째 우승에 크게 관여한 선수였습니다. 네이마르, 모우라가 모두 빠진 브라질의 플레이메이커로 참가한 오스카는 예선부터 결승까지 골은 없었지만 이미 네이마르, 모우라와 함께 주목을 받던 유망주였고 결승전에서 오스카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바로 해트트릭을 장려시켜 포르투갈을 상대로 삼 대 이 역전승을 거둔 것이었죠. 일 대 이로 끌려가다 다진 걸 뒤집은 역대 결승 최고의 반전 드라마였습니다. 당시 브라질의 인테르나시오날 소속으로 열세 골 십 도움을 올려 기대주였기 때문에 이피엘 팀들이 노리기 시작합니다. 퀸즈파크 레인저스가 이천십일 년 영입에 성공을 했지만 취업 비자가 안 나와 무산되었고 첼시가 다음에 이를 놓치지 않고 삼백사십억을 질러 데려오고 맙니다. 브라질 성인 대표팀에 오르는데 대회가 끝난 후 두 달밖에 걸리지 않았고 이천십사 년 많은 이들이 네이마르에게 주목할 때 브라질의 실질적 공격 주도는 오스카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현재 오스카는 중국에서 이백팔십오억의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육 위는 폴 포그바입니다. 프랑스는 이천십삼 년까지 유이십 월드컵 우승 횟수가 제로였습니다. 물론 어린 유망주들이 많이 등장했지만 말입니다. 우승의 결실을 맺게 해준 선수는 폴 포그바였습니다. 특히 우승 강국 브라질, 아르헨티나가 모두 예선에서 탈락하는 바람에 우승의 향방은 오리무중 상태였습니다. 스페인은 헤세와 알카세르, 개최국 터키는 차라노글루를 앞세워 우승에 도전을 합니다. 하지만 프랑스가 너무 강했습니다. 폴 포그바를 필두로 플로리앙 토뱅, 커트 주마, 야야 사노고를 중심으로 결승까지 진격을 합니다. 그리고 결승에서 벤탄쿠르의 우루과이와 연장 승부차기 끝에 우승. 포그바는 주장 완장을 차며 삼 년째 연령별 대표팀을 이끌어왔고 유이십 월드컵 프랑스의 첫 우승을 일구어냅니다. 대회 최우수 선수도 포그바였죠. 일 년 뒤 브라질 월드컵에서 프랑스 대표팀에 승선을 하며 단숨에 프랑스 아트사커의 부활을 책임집니다. 그리고 오 년 뒤 월드컵에서 프랑스의 두 번째 우승을 견인을 합니다. 오 위는 리켈메입니다. 조별 예선부터 팔 강까지 모든 경기에서 골을 넣으며 아르헨티나의 중원을 담당했던 리켈메. 물론 그를 보좌해준 캄비아소의 조력을 무시할 수는 없지만 리켈메의 활약은 눈부셨습니다. 특히 천구백구십칠 년 이 당시 아르헨티나 중원은 이 둘 말고도 파블로 아이마르까지 보유해 황금 중원을 자랑했죠.
아르헨티나 수비력은 대회 내내 말썽이어서 매 경기 골을 내주다시피 했지만 공격력은 브라질에 이어서 프랑스와 쌍벽을 다툴 정도로 막강했습니다. 브라질은 사실 우리나라와 경기에서 열 골을 몰아친 게 컸고 프랑스는 앙리와 트레제게 이 둘의 의존도가 컸습니다. 리켈메는 남미의 지단 같은 모습으로 천구백구십칠 년 남미 청소년 대회부터 세계대회까지 모두 팀을 우승시킵니다. 그리고 그해 곧바로 성인 대표팀의 부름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칠 년 유이십 월드컵 우승을 기점으로 프로 데뷔도 하고 국대까지 뽑힌 것이었습니다. 보카 주니어스 소속이던 리켈메는 이천이 년 라리가로 진출하면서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 이천육 년 비아레알의 챔스 사 강 주역 중 하나가 바로 리켈메였습니다. 사 위는 사비올라입니다. 역대 유이십 팀 중 가장 압도적인 우승이란 표현이 걸맞는 팀이었던 이천일 년 아르헨티나. 디 알레산드로, 수비신동 콜로치니, 막시 로드리게스도 뛰어났지만 그중 별 중의 별은 사비올라였습니다. 브라질의 아드리아누, 네덜란드의 훈텔라르, 프랑스의 지브릴 시세가 등장한 이 대회에서 사비올라는 열한 골을 작렬시키면서 아르헨티나의 우승을 주도합니다. 득실차가 무려 이십팔 점이라는 그야말로 아르헨티나는 대회 모든 팀들을 상대로 감히 넘볼 수 없는 경기력을 선보입니다. 결승전 보아텡과 마이클 에시앙의 가나를 삼 대 영으로 가볍게 제압을 합니다. 역대 유이십 월드컵 득점왕 중 가장 많은 골을 넣으며 전세계에 센세이션을 일으킨 사비올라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 곧바로 삼백육십팔억의 명문 바르셀로나로 이적을 합니다. 사비올라의 득점력에 펠레는 혀를 내두르며 역대 최고의 선수 백 인에 사비올라를 최연소로 올립니다. 바르사 시절 매년 리그 열다섯 골 정도 넣어주며 준수한 활약을 했지만 전 에이스 브라질의 히바우도와 비교되면서 평가절하되었던 비운의 선수였습니다. 삼 위는 아구에로입니다. 알티도어, 프레디 아도를 앞세운 미국의 엄청난 화력쇼 앞에 아르헨티나의 이 년 연속 우승에 빨간불이 들어왔지만 영웅 아구에로가 아르헨티나에 존재했습니다. 아구에로는 메시와 이천오 년 유이십 월드컵 아르헨티나 막내로 출전해 우승을 벤치에서 지켜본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육 년 잠재력이 폭발해서 리그 열여덟 골로 득점 기계다운 면모를 보이기 시작하더니 이천칠 년 유이십 월드컵의 스타가 되었습니다. 아르헨티나 가장 큰 라이벌은 다름 아닌 칠레였습니다. 이 당시 어린 알렉시스 산체스, 비달을 중심으로 꽤나 유기적인 팀이었죠. 이런 칠레를 아르헨티나는 준결승에서 삼 대 영 완승을 만들어냅니다. 조별리그 세 골을 시작으로 아구에로는 폴란드와 십육 강전 결승골, 체크와의 결승전에서 천금 같은 동점골로 아르헨티나 우승의 일 등 공신이 되었습니다. 대회 엠브이피와 득점왕을 동시에 석권했고 이를 발판으로 이천칠 이천팔 시즌 아틀레티코에서 열아홉 골을 작렬시킵니다. 대회 전까지만 해도 리그 여섯 골에 저조했던 그가 이 대회를 통해서 완벽히 부활을 한 것이었습니다.
이 위는 리오넬 메시입니다. 우리나라에게 번번이 패하는 아르헨티나 유이십 대표팀이지만 역대로 따지면 가장 많은 우승을 기록한 팀이기도 합니다. 이천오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리오넬 메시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당시 아르헨티나엔 사발레타도 굉장한 유망주로 주목을 받고 있었습니다. 메시는 이 대회 아르헨티나가 기록한 총 열두 골 중 여섯 골을 홀로 책임집니다. 그야말로 원맨쇼에 가까웠던 것. 물론 우승을 노리는 라이벌 선수들도 존재했습니다. 콜롬비아의 팔카오, 네덜란드의 라이언 바벨, 환상적인 테크닉의 다비드 실바와 한 경기 네 골을 작렬시킨 요렌테의 스페인, 그리고 대한민국의 박주영. 하지만 아르헨티나의 적수가 될 순 없었죠. 사 강전 아래에는 메시와 극적인 결승골을 기록한 사발레타의 활약으로 결승에 올랐고 메시는 결승전에서 두 골을 넣으며 존 오비 미켈이 이끌던 나이지리아를 격침을 시킵니다. 결승전 당시 첼시의 스카우트는 메시의 플레이를 보고 마라도나라고 평했고 이때부터 삼 년 동안 세계 최고의 유망주 타이틀을 계속 달게 됩니다. 유럽 최고의 신인 왕이라고 할 수 있는 골든보이를 수상한 것도 이맘때쯤이었죠. 이천오 이천육 시즌 스페인 리그 여섯 골을 시작으로 메시의 위대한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일 위는 마라도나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이미 리그에서 스물두 골을 득점해 아르헨티나 득점왕이었던 마라도나는 이미 유망주가 아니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남미 올해의 선수 이 위였으니 당시 전성기 지쿠와 어깨를 나란히 했던 것이 열아홉 살의 마라도나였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유이십 월드컵에서 마라도나의 원맨쇼에 힘입어 아르헨티나는 첫 우승을 차지합니다. 대회 엠브이피격인 골든볼까지 수상해서 세계적인 스타로 발돋움을 했죠. 사실 천구백칠십팔 년 월드컵 당시에도 아르헨티나 현지에서 마라도나의 성인팀 발탁 여론이 대세였지만 너무 어리다는 이유로 거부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유이십 월드컵에서 마라도나의 아르헨티나는 육 전 전승을 거두었고 마라도나 본인은 여섯 골을 터뜨렸습니다. 마라도나는 이 당시 득점왕은 아니었습니다. 득점왕은 같은 아르헨티나 대표팀의 라몬 디아즈가 여덟 골. 이때를 회상하며 마라도나는 그라운드 위에서 가장 즐거웠던 한때라고 말했습니다. 이 우승은 지금의 아르헨티나가 최다 우승국으로 있게 한 주춧돌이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마라도나는 이 우승을 이룬 뒤 정확히 칠 년 뒤 세계 정상이라 불리는 월드컵을 품에 안게 됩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축구 역사상 최고의 재능과 최악의 게으름을 동시에 가졌던 불세출의 공격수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